안녕하세요. 작은슥슥이에요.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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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 와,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수수깡으로 그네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움직이지 않는 그네는 만들기 쉽지만 이렇게 움직이는 그네는 자, 이렇게 리본을 연결해서 완성을 해볼 거예요. 슝슝. 자, 그네 만들기 같이 한번 해볼까요? 그네를 이렇게 두고 먼저 수수깡, 어, 그네 만들기에 필요한 수수깡 한 세 개, 네 개 색깔별로 한 세 개, 네 개 정도 필요하고요. 자, 그리고 자, 리본. 이렇게 집에 리본끈이 있다면 리본끈은 크기가 똑같이 이 정도 잘라주시고요. 두 개가 필요해요. 나는 움직이지 않는 그네를 만들 거야 하면 리본은 필요 없겠죠? 자, 그리고 수수깡을 이어줄 고정핀, 고정핀이 필요하고요. 수수깡을 하나 사면 그 안에 이렇게 고정핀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많이 썼죠? 자, 고정핀과 양면 테이프, 양면 테이프를 또 붙여줄 거고요. 자, 칼이 있으면 더 좋고 아니면 그냥 부러뜨려서 한번 해볼게요. 자, 칼이나 가위 준비해 주시고요. 자, 자, 준비가 다 됐으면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자, 먼저 수수깡을 자, 파란색을 해볼게요. 자, 여기 양쪽 기다란 받침대 역할을 하는 자, 요 지지대를 만들어 줄 거예요. 파란색이 한 세 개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나. 자, 친구들하고 만들 때는 그냥 칼로 하지 말고 그냥 툭툭 부러뜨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부러뜨린 재미가 있으니까. 자, 이렇게 툭. 아니면 부모님들이 칼집만 내주고 부러뜨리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칼집만 내주면 톡 부러뜨리기가 쉽죠? 자, 이렇게 네 개. 자, 그리고 가운데 기다란, 자, 흰색으로 가운데 봉을 이 정도 해서 딱 이렇게 주면 톡 부러뜨리면 되죠. 자녀들에게 부러뜨리라고 해보고, 자, 이렇게 해서 기다란 봉을 사이에 두고 얘들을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자, 고정핀으로 해줄게요. 고정핀으로 여기 한 개 넣고, 너무 일자로 말고 약간 옆으로, 일자로 말고 약간 옆으로요. 이렇게 꽂아줄게요. 자, 여기도 이렇게 넣고, 자, 꼽을 때, 꼽을 때 이렇게 일자로 말고 약간 옆으로 벌려서 살짝 대각선 아래로 넣어준다 생각하고 이렇게. 그러면 살짝 벌어지죠, 이렇게. 자, 반대쪽도 핀을 넣고 이렇게 넣어주고, 넣고, 여기도 이렇게. 자, 이렇게 넣어줬어요. 자, 이렇게 서, 세워져요. 그래도 조금 뭔가 불안해 보이긴 하죠. 자, 조금 불안해 보니까 가운데도 연결을 해줄 거예요. 자, 가운데는 노란색으로 해줄게요. 자, 이 부분 연결을 해줄 부분 이렇게 해서 톡. 이 부분은 살짝 A자로 이렇게 칼집을 내주시면 A자로, 여기가 직각이 아니고 이렇게 A자. 그러면 이렇게 끼울 때 조금 더 편하겠죠. 자, 이렇게 하고 고정핀으로 얘를 꽂아줘요.
이렇게 하나 꽂고, 자, 반대쪽도 이렇게 해서 쏙 이렇게. 자, 아까보다 좀 더 튼튼해졌어요. 자, 아까 이거 자른 거 있으니까 이쪽 편도 이렇게 톡톡 해주고 여기다가 이렇게 고정핀으로 쑥 꼽아줘요. 자, 이렇게. 자, 자, 이렇게 됐어요. 자, 이번에는 가운데 그네를 만들어 줘야겠죠? 가운데 그네는 빨강 색깔로 해줘볼까요? 길이는 자, 보고 여기 이렇게 매달린다고 생각하고 리본을 가운데 여기 리본을 해줄 거니까 길이를 좀 짧게 해줄게요. 이렇게 좀 내려오니까 이 정도 해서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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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해서 자, 이렇게 조금 잘라주고, 자, 길이를 맞췄어요. 자, 이렇게 그네를 해주고요. 자, 놔두고 그네 앉는, 앉는 곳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쵸? 자, 흰색으로 두 개. 이 정도 길이로 해주고 조금 더 길게. 자, 같은 크기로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해서 붙여줄 거예요. 자, 붙여줄 때는 역시나 양면 테이프로 간단하게 이렇게 붙여줄게요. 자, 이렇게 하고, 자, 이 옆쪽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사용해서 그냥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이고 반대쪽도 자, 이렇게 앉는 판이 되었죠? 여기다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자, 이제 우리 아까 준비했던 리본이 있을 거예요. 리본. 리본을 여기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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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일 거예요. 여기 이렇게. 자, 양면 테이프 있으면 그냥 그대로 양면 테이프를 붙이면 되고요. 투명 테이프가 있다면 투명 테이프로 해도 돼요. 그래서 자, 얘를 먼저 고정핀 있죠? 고정핀을 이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딱 꽂아요. 리본이 이렇게 딱 꼽혀져요. 고정핀이. 자, 그런 다음 얘를 여기다가 돌려서 테이프를 붙여줘요. 이렇게. 자, 하나 더 해볼게요. 고정핀을 가운데쯤에 이렇게 먼저 넣고요. 고정핀을. 그리고 얘를 자, 여기 봉에다가 돌려서 이렇게. 간단하게 빨리 만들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흔들리는 자, 그네 말고 고정된 그네 바로 그냥 고정핀을 꼽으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자, 고정핀이 지금 여기 이렇게 두 개가 있죠? 얘를 잡고 여기다 끼워주면 돼요. 이렇게 쑥 들어갔어요. 자, 하나 더 반대쪽에 자, 이렇게 짠! 멋진 그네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슝! 자, 여기에 종이 인형을 만들어서 이렇게 앉혀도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야, 민다! 슝!
자, 멋진 그네 만들기 해봤는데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재밌게 만들어서 이렇게 흔들흔들 그네놀이 하면서 재밌게 한번 놀아보세요. 자, 완성한 분들은 좋아요 클릭 클릭! 유튜브에 구독, 알림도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오늘 이렇게 고정핀과 양면 테이프를 사용해서 멋진 흔들리는 그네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즐겁게 친구 아이들과 또 재밌는 시간을 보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